아르헨티나의 역사는 인디오 문명부터 시작되었으며 1492년에 스페인의 지배하에 들어갔습니다. 이후 스페인 식민지가 되었으며 1816년 7월 9일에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그 후 국가의 경제적, 정치적, 문화적 발전을 위한 노력이 이어졌으나 국내 정치적 분열과 외부의 경제적 압박 등으로 인해 발전하지는 않았습니다. 20세기 초에는 대규모 이민과 국내 산업화, 그리고 정치적 안정화가 이루어지면서 아르헨티나는 경제적으로 빠른 속도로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후 민주화 과정에서의 인플레이션과 외부 채무 문제 등으로 인해 약간의 어려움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1976년부터 1983년까지는 군사정권에 의한 억압적인 지배가 있었습니다. 그 후 민주화 과정이 이루어지면서 국가의 발전이 이루어졌으며 현재 아르헨티나는 남미에서 가장 큰 경제력을 가진 국가 중 하나입니다. 특히 농업 및 광업 등의 분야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